잘 봐봐.
네.
여기 사십오 도, 육십 도 나왔죠? 여기 백육십 나왔고.
네.
선은 딱 저기다
그래서 보면 그림과 같이 백육십 미터 떨어진 두 지점에서 여기를 건물 꼭대기로 이렇게 사십오 도, 육십 도로 바라본 거야.
네.
이, 높, 이 건물의 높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어디를 구하라는 거야? 여기 구하라는 거잖아, 이거.
네.
그럼 이걸 H라고 하면 H 구하는 거잖아.
네.
근데 사십오 도잖아.
네.
여기 사십오 도잖아.
네.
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여기도 H잖아.
네.
그런데 여기는 육십 도잖아.
네.
이 대 일 대 루트처럼 잘 봐. 해봐. 애들 틀리는 거야. 이 대하고 육십 도니까 삼십 도가 이쪽이잖아.
아. 네.
그럼 여기가 일이잖아.
네.
육십 도 맞으면 여기 루트 삼이잖아.
네.
루트 삼 그대로 놓으면 안 되잖아. 이게 H로 만들어야 되잖아.
네.
그럼 얘를 먼저 루트 삼으로 다 나눠. 똑같이. 나눌 수 있어 없어 이렇게?
있습니다.
왜 루트 삼 나누냐면 얘가 나누면 일이 되잖아.
네.
일이 되면 이게 H 되려면 그냥 H만 곱하면 되잖아.
네.
근데 여기다 H 곱하니까 H 맞죠?
네.
여기도 H 곱하고 여기도 H 곱하는 거잖아. 그지?
네.
그러니까 요 길이는 H고 요 길이는 루트 삼분의 일 H가 되는 거잖아.
H. 네.
그 그거 두 개 더한 게 얼마야? 백육십 이렇게 되는 거지.
네.
자, 그럼 요거 H로 묶어 안 묶어?
묶어요.
그럼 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이잖아. 맞아 안 맞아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그러면 이게 분모가 루트 삼이니까 얘도 루트 삼분의 루트 삼이잖아.
네.
그럼 루트 삼분의 루트 삼이라는 건 얘는 루트 삼분의 뭐야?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 알아 몰라?
압니다.
이렇게 되잖아.
네.
자, 그러면 H만 구하는 거니까 백육십은 그대로 두고 이거의 역수를 곱하는 거니까 역수는 루트 삼 플러스 일분의 루트 삼 맞아요 안 맞아요?
맞아요.
그럼 여기에다 뭘 곱하는 거야? 켤레 곱하는 거죠?
네.
켤레가 얼마야?
켤레
루트 삼 마이너스 일.
그럼 여기는?
루트 삼 마이너스
자, 그럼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삼이죠?
네.
일의 제곱이니까 일을 빼는 거잖아. 그럼 얼마야 얘가?
이.
얘가 이잖아. 그죠?
네.
얘가 이라고. 그럼 이는 얘랑 약분되니까 얘 팔십이 되잖아. 그지?
네.
그럼 팔십은 그대로 두고 루트 삼만 이렇게 곱하면 삼이죠?
네.
얘 루트 삼만 이렇게 곱하면 뭐야? 마이너스 루트 삼이잖아.
마이너스
이게 정답이라고. 이게 정답.
아쉽네요. 비슷했는데.
음, 비슷한 거 틀린 거지. 그래서 지금 한 거 잘 보고 선생님 하는 거 잘 봐요. 연습해, 연습.
네.
이거 한 세 번만 연습해봐.
네.
그럼 끝내주지. 자, 지금부터 이거 세 번 풀어.
끝내주는데.